어, 뭐 좀 해봐.
뭐 하지?
야, 뭐 할래?
뭐 우리도 뭐 해요.
어?
무대 때.
그러니까 팀, 팀,
오늘 마지막이잖아.
근데 우리 너무 우리
그러니까 팀 무대 할 때.
어.
멀어가지고 근데 뭘 할 수 있어?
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
네. 네. 어떤 거?
이렇게 해- 봐봐.
저희 잘래, 잘래.
응? 응?
정우 형 없으니까 잘래. 그건 그건 그래요.
나는 찬성.
나도 찬성.
<laughs>
형 하고 싶어요.
아, 근데 정우가 이기면은 아 그때 그냥 우리의 운명이라 받아들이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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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다 똑같은 거 내면 어쨌든 만약에 우리 다
응.
우리가 질 수도 있지.
우리가 그러니까 걔만 이길 수가 있잖아. 우리 주먹 내는데 걔 그, 그 뒤로 우리한테 또 다른 또 그 행운이 또 따르는 거고 그 승률을 만들자.
그래서 오십 대 오십이지. 우리한테 또 다른 그거지. <laughs> 예, 그러니까. 예.
그러면은 빠, 빠,
우리 다 빠? 빠? 아! 다 짤까?
뭐 빠찌묵,
빠찌묵으로? <laughs> 그럼 한 번은 질 거 아니에요.
아, 약간 그렇게 하면 티가 나고. 처 처음에
빠찌묵 묵찌빠. 아니야. 근데 의외로 가위바위보 뭐 뭐 이렇게 하면은 그거를 신경 없어.
맞아 맞아. 헤이.
저희 지금 컨텐츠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, 형? 부메랑 때 빠바바 할 때 있잖아요. 그때 엉덩이로 이름 쓰기.
자, 정우야. 아니, 아니, 들어봐, 들어봐.
매우 당황했는데.
일단 <laughs> 얘기를 들어봐.
무슨 얘기를 한 거야?
우리가 어 이제 액팅에 대해서 조금 너희들이 좀 한, 좀 이게 그게 있는 것 같아.
네.
바운더리가.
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수련의 일종이다.
그쵸. 예.
수련의 일종이지. 그래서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빵 할 때 그때 엉덩이로 관객석 보이는
돌아서.
저거 이름 쓰기.
돌아서 이름을 쓰는 거야.
아, 나
타기 예를 들어서 보여줘봐.
가위바위보 이기면 되- 되는 거잖아요.
이기면 되지.
진짜 나만 안 걸렸으면 좋겠다.
어 대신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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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는 사람 몰아주기야.
헤헤헤.
예.
아, 지는 사람이 누가 봐도 사람들이 그 사람을 볼 수밖에 없게끔 그쪽으로 시선을 다 끌어야 돼.
어 잠깐만. 진짜 하기 싫어서 긴장된다. 와.
야, 이것도 하나의 우리의 수련이라고. 어.
정호 형 일로 와.
하나의 우리의 그 수련이라고 생각하고.
아,
어. 진짜 하는 거야. 자, 아, 빨리 빨리 전화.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
뭐?
뭐야?
찌낸다며.
아, 아, 걱정되겠다.
와, 대박. 야, 아,
아, 형 긴장되겠다. 난 편안하게 해야지.
와, 어.
나도 편안하게 해야지. 멋있게 해야겠다.
나 거기서 진짜 멋있게 해야지.
와, 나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변정호가 걸릴 거라.
<laughs> 형, 근데 변절자처럼 하면 안 돼요, 진짜.
너 진짜 변절, 너 그, 너 <laughs> 뭐가 몰아줘야지.
아, 그때 우리가 몰아주기로 했어요. 몰아주기로 했어요. 네.
그러니까 우리는 나는 나는 항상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막 이렇게 하잖아. 난 정호 볼 거야.
그럼 나 뒤돌아서 형 보고 있을 거야.
음. 그리, 그리고 정우가 엉덩이로 변정호 이름을 쓰고 우리가 진지하게 쳐다보잖아?
나는 손이 있으니까 이렇게
멋있다니까.
그러면 형 중간 중간에서 해야 돼요.
멋있어요. 아, 무슨 멋있어요.
중간에서.
멋있다니까 진짜.
중간에서.
원래 중간에서 해야 돼.
아, 아, 얘 안 되겠어.
<laughs>
얘, 너, 너 연습해.
오케이, 연습해요.
빨리. 너 빨리.